인스타 레시피 따라하기 고등어 김치찜입니다. 일단 양념 재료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고추장, 다진마늘, 고춧가루, 된장, 설탕, 후춧가루, 맛술, 진간장. 자, 이제 양념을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념 만들기. 고추장 한 스푼, 된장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, 맛술 두 스푼. 지금 고등어 한 마리 기준이에요. 진간장 한 스푼, 고춧가루 넘치게 하나, 고춧가루 넉넉히 넣어주세요. 다진마늘 한 스푼, 후춧가루 톡톡톡, 신김치국물 두 국자. 계속 섞어줍니다. 잘 섞어주세요. 고등어가 두 마리면 양념을 조금 더 많이 하시면 되겠죠. 약 일과 이분의 일 정도 조금 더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대파, 양파, 청양고추를 썰어주고 고등어를 준비합니다. 고등어 한 마리 썰어서 준비해서 이제 냄비나 또 오목한 팬에다가 모두 다 집어넣고 끓여주시면 되거든요. 간단하죠? 그냥 다 같이 집어넣고 끓여주시면 됩니다. 김치는 필히 신김치로 하셔야 돼요. 안 익은 김치로 하면 맛이 없습니다. 신김치로 할 때 가장 맛있는 고등어 김치찜이 되거든요. 김치 쉬어서 이제 먹기 힘들다 그러면은 고등어찜을 해서 드세요. 약한 불에 푹 끓여주시면 됩니다. 김치찌개, 김치찜 푹 끓여셔야 돼요. 푹 끓일수록 더 깊은 맛이 나죠. 그러나 생물 고등어는 가시를 조심하셔야 돼요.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손질된 고등어 있죠? 노르웨이 고등어 같은 거 손질 잘 돼서 오거든요. 가시 하나도 없고 오히려 그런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생물 고등어로 하니까 가시가 많아갖고 먹을 때 조금 고생했습니다. 자, 이대로 푹푹 끓인 다음에 드시면 되죠. 자, 맛있게 드세요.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준 후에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